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팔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이백칠십오 쪽이 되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칠 절에서 십 절, 신명기 팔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고, 아니 우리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부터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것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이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어, 신명기 이제 팔 장은 모세가 어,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이 이 세대 자녀들에게 설교한 그런 설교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팔 장에서는 이제 두 번째 설교의 연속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제 이미 앞장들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 있는 이 약속의 땅 가나안의 이 풍요로움과 또 아름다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아주 상세하게 반복해서 설명하고 있는 단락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이제 사십 년 동안 이 생활했던 이 거칠고 삭막한 광야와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젖과 꿀이 흐르는 언약의 땅을 이제 대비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읽어봤지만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칠 절에서는 아주 풍부한 물을, 또 팔 절에서는 풍부한 농작물을, 구 절에서는 풍부한 광물질을 각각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은 이제 가나안 정복을 눈앞에 둔 이 백성들에게 아주 희망과 기대감을 불러일으켜줌과 동시에 하나님의 아주 큰 은혜를 찬송하기에 충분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오늘 본문 마지막 십 절에 보면은 여호와를 찬송하라라고 명령하면서 끝을 맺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젖과 꿀이 흐르는 언약의 땅 가나안은 천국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듯이 이제 천국과 반대되는 영역은 지옥, 지옥입니다. 성경은 천국과 마찬가지로 이 지옥에 대해서도 아주 장소적 명사를 사용해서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천국과 지옥이 가상이 아니라 구체적인 영역임을 분명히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천국은 오늘 말씀에 묘사되어 있는 이 가나안 땅에 잘 상징되어 있는데요. 이제 천국은 아주 어, 죄악에서 구원받고 또 세상의 환난과 고통을 극복한 자들이 장차 들어갈 하늘나라의 상태를 이 가나안 땅을 비유해서 상징적으로 아주 잘 표현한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 즉 이 천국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모든 영역에서 풍족함을 누리는 아름다운 곳인 줄 믿습니다. 따라서 가나안 땅이 상징하고 있는 이 천국에 대한 교리는 오늘날 죄악이 판치는 이 세상에서 생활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장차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끝까지 소망하고 기대할 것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 상징적으로 나타나 있는 천국에 대해서 성경 이 말씀이 왜 중요한지 알아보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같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에 대한 이 성경 말씀은 우리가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갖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희망이 없는 인생은 살 가치가 없다라는 말은 그리스도 로마 신화에서도 아주 잘 나타나 있는데요. 그 중에 판도라의 상자 이야기는 인간에게 임한 이 재앙 중에서도 한 가지 가능성이 남아있다면 그것은 바로, 바로 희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희망은 죄악이 가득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막연한 꿈에 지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세상 사람들은 쉽사리 절망하고 마침내 이 자신의 삶까지 포기해 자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막연한 희망을 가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장차 완성될 이 천국에서 아름다움과 또 풍요로움을 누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사실적인 희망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것을 희망으로 삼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의 박해에도 담대하게 맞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산 사람 중에 대표적인 예로 사도 요한을 들 수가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밧모섬에 유배돼서 아주 참담한 삶을 살았지만 장차 다가올 천국에 대한 이 희망을 잃어버리지 않았고 또한 핍박당하는 소아시아 교회들을 위해서 천국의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의 이 대망을 바라는 자들은 세상적인 이 물질적 또 정신적 핍박뿐만 아니라 어떠한 상황에서도 결코 신앙을 버리지 않으며 더욱 강력히 복음을 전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까지 지속해온 이 교회사에서 이 순교자의 피가 그치지 않고 있는 것은 그들이 장차 완성될 이 새 땅, 즉 천국에 대한 확고한 신앙을 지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은 순교자의 신앙 앞에 결국 굴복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없었다는 것은 엄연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따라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팔 절의 이 말씀에서 이들을 가리켜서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자라고 아주 극찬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장차 분명하게 성취될 이 새 땅, 즉 천국은 우리 성도들이 누릴 복된 장소이고요. 이 장소를 믿는 믿음만이 이 세상을 이기는 힘의 원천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실천하며 살아가, 살아가려는 우리들에게 많은 어려움과 또 환난을 가져다 줍니다. 이에 맞서 우리 성도들은 세상의 어떠한 환난에도 동요하지 않는 굳건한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만약에 천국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다면 미래에 대한 희망도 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셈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속에서 열심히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한 삶 속에서 천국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갖고 또 미래의 희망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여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가좌공동체 모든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 즉 천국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된 우리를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해 주시고 천국 영생의 소망을 갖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서 비록 보잘것없는 삶을 살아갈지라도 이제 우리의 미래에 주어질 저 천국을 바라보며 희망을 갖고 우리가 처한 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정직하고 떳떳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귀한 헌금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으로 드린 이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기도하는 제목들마다 더 좋은 것으로 응답받는 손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